안녕하세요. 오늘은 흥미로운 주제를 가져와 봤는데요. 그 직장에서 옳은 소리는 해야 한다. 이런 생각들 많이 하잖아요. 근데 때로는 그 옳음이 오히려 관계를 좀 어색하게 만들거나 협업을 방해할 수도 있다는 그런 딜레마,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어, 규칙이나 공정성 물론 중요하죠. 근데 이 글은 친절함을 앞에 둘 때 조직에 어떤 진짜 놀라운 변화가 생기는지 그걸 좀 파헤쳐보자 이거죠.
네, 사실 옳음만 너무 내세우다 보면요. 음, 의도는 좋았는데 결과적으로는 소통이 막히고 네, 분위기가 딱딱해지는 경우가 진짜 많죠.
맞아요.
이 자료가 바로 그 지점을 예, 짚어주면서 친절함이 어떻게 조직의 어떤 숨겨진 힘, 동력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제 눈에 띈 건요. 그 친절함이 그냥 뭐 분위기만 좋게 하는 걸 넘어서요. 어, 실제 갈등을 줄이고 진짜 협업을 이끌어낸다는 점이었어요.
아, 네.
예를 들면 누구 실수를 보고 어, 이거 틀렸네요. 딱 이렇게 말하기보다 아, 이 부분을 혹시 이렇게 개선하면 어떨까요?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 이게 훨씬 건설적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바로 그게 어, 심리적 안정감이라는 개념하고 바로 연결되는 지점이에요.
아, 심리적 안정감.
네, 이게 성공적인 팀의 핵심 요소로 자주 언급되는데 쉽게 말하면 내가 여기서 뭐 질문하거나 혹시 실수해도 비난받지 않겠구나 하는 그런 믿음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좀 안심하고 의견도 내고 뭐 새로운 시도도 할 수 있는 그런 조직의 토양 같은 거죠. 자료를 보면 친절한 문화가 바로 이 안정감을 키우는데 아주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다, 이런 분석이더라고요.
음, 올바름만 너무 딱딱하게 강조하는 분위기에서는 글쎄요, 누가 선뜻 나서기 좀 어렵겠죠.
이게 그냥 기분 좋은 차원을 넘어서 그 생산성 향상으로 이어진다는 분석도 봤는데 이것도 되게 인상 깊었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편안하고 서로 믿을 때 뭐 스트레스는 줄고 오히려 일에 더 몰입하게 된다. 이런 건가요?
정확합니다. 뭐 감정노동이라는 말도 있듯이요. 불필요한 긴장감이나 뭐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줄면 그 에너지를 진짜 온전히 업무에 쏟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또 흥미로운 점은 이런 긍정적인 내부 문화가 그냥 안에서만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자료에 따르면요, 직원들이 서로에게 친절하고 배려하는 문화는 자연스럽게 어, 고객 응대로까지 이어진대요. 그래서 고객한테도 뭔가 기분 좋은 경험을 주고 이게 결국은 기업의 경쟁력으로까지 이어진다고 보는 거죠.
와.
내부의 따뜻함이 바깥으로 이렇게 흘러나간다고 할까요?
내부 문화가 외부 경쟁력까지 된다니. 와, 이게 생각보다 파급력이 엄청 크네요.
근데요, 여기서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친절함만 너무 강조하다 보면 꼭 해야 하는 비판이나 원칙을 지켜야 할 때 좀 이렇게 물러서게 되지 않을까?
음, 좋은 게 좋은 거지.
이런 식으로 기준이 흐려질 위험은 없을까요?
이 자료에서도 그 점을 분명히 하는데요. 친절함이 결코 뭐 원칙이 없다거나 쓴소리를 피한다 이런 뜻은 아니라고 강조해요.
네.
핵심은 무엇을 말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전달하느냐 이 방식의 차이라는 거죠.
아, 방식의 차이.
네. 아무리 옳은 지적이라도 너무 날카롭고 차갑게 던지면 어, 반발심만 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따뜻하고 존중하는 태도로 전달하면 상대방도 훨씬 좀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오히려 메시지가 더 잘 전달되게 하는 그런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분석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올바름 자체를 포기하는 게 전혀 아니고 그 올바름을 전달하는 방식에 친절함을 더하는 거군요. 이해가 되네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자료에서 제시하는 그런 실천 방안들이 좀 궁금해지는데요.
네, 몇 가지 아주 구체적인 예시들을 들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피드백 방식 외에도 예를 들면 이메일이나 메신저 같은 거 쓸 때요. 뭐 고맙습니다. 뭐 수고하셨어요. 같이 간단하지만 진심을 담은 감사 표현을 습관처럼 쓰는 것.
음, 작은 거지만 중요하죠.
그렇죠. 그리고 동료가 이야기할 때 뭐 스마트폰 본다거나 말 끊지 않고 눈 맞추면서 끝까지 들어주고 아, 내 의견 되게 흥미롭네요. 이런 식으로 공감해주는 태도.
경청과 공감이네요.
네. 그리고 누가 좋은 성과 냈을 때 그냥 넘어가지 말고 와, 정말 잘하셨어요. 덕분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칭찬해 주는 거예요.
칭찬도 구체적으로.
네. 또 회의할 때 뭐 직급이나 역할 상관없이 누구나 자유롭게 자기 생각 이야기할 수 있는 분위기 만드는 거, 그리고 동료가 힘들어 보일 때 어, 혹시 제가 뭐 도울 일 있을까요? 하고 먼저 다가가서 물어봐 주는 거, 이런 것들이 제시되어 있더라고요.
와.
보면 엄청 거창한 건 아니죠. 다 일상 속에서 할 수 있는 작은 실천들이에요.
네, 듣고 보니까 진짜 뭐 대단한 게 아니라 정말 사소한 행동들인데 이게 하나하나 쌓이면 조직 문화가 확실히 좀 달라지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결국 이 자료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그거 같아요. 조직이 나아가야 할 어떤 방향성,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 방향으로 함께 걸어가는 과정에서의 태도, 그러니까 친절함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
과정에서의 태도.
네. 올바름이라는 어떤 뼈대는 단단히 유지하되 그 위에 친절이라는 따뜻한 살을 붙여나갈 때 비로소 더 건강하고 또 어떤 어려움이 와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강한 조직 문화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단순한 에티켓 차원을 넘어서 어쩌면 조직의 성공을 위한 핵심 전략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시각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야기 나누다 보니까 친절한 말 한마디, 또 배려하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그냥 기분만 좋게 하는 게 아니구나. 조직 전체의 성과나 미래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겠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이 내용을 들으시는 당신도 한번 속한 조직이나 팁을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혹시 뭔가 이건 좀 아닌데 싶은 옳은 말을 해야 하는 그런 순간이 올 때, 어떻게 하면 그 옳음의 가치는 지키면서도 동시에 조금 더 친절하게 다가갈 수 있을까?
음.
그걸 한번 고민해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의미 있는 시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쩌면 그 작은 변화가 생각보다 훨씬 큰 파장을 일으킬지도 모르니까요.